자, 두 번째는 우주론 공부의 기초, 이제 태극과 음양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주역 이제 계사전에서는 자, 역에는 이제 역유 태극하니 시생 양이하고 양이생 사상하고 사상이 생 팔괘라. 이제 역에는 태극이 있으니 이제 태극에 이제 태극은 양이를 낳고 이제 이 의자는 거동 의자잖아요. 모습. 그러니까 두 가지 모습, 즉 음양이라는 거죠. 태극에서 음양이 나오고 음양에서 사상이 나오고 사상에서 팔괘가 나왔다. 그러니까 이 하나에서 음양, 사상, 팔괘 해갖고 64개, 384효, 그 밑으로 무한히 뻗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수정체가, 수정란이 이렇게 세포 분열을 해갖고 둘, 넷, 여섯, 여덟 해갖고 무한히 나눠지면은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뭐냐면은 결국 하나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의 수정란에서 인체 구성하는 모든 세포가 나오듯이, 또 인체 구성 세포를 전부 모아다 보면은 하나의 수정란이 되듯이, 이 태극에서 이 우주의 만사 만물이 다 나오고 그것을 결국은 다 거꾸로 연역해 갖고서 압축을 해보면은, 소급을 해보면은 그거는 바로 이게 태극의 이제 귀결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태극은 이제 음과 양인데, 그러면 태극은 이렇게 가장 처음이고 가장 그 끝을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다. 그러면 합치면은 이제 부모님은 한 분이잖아요. 그 부모님은 하나죠. 이렇게 하나의 말인데, 이제 그것을 음양으로 나누면은 아버지, 어머니. 뭐 사람 하면은 그거를 우리가 태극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남자, 여자. 그러니까 둘이면서 둘은 곧 하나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음과 양으로 나누어서 보면은 음양이고, 그것을 통일적으로 하나로 보면은 태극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태극 속에서 만물이 나왔기 때문에 물질을 아무리 세분적으로 쪼개서 궁극으로 들어가도 모든 사물에는 반드시 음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물에는 반드시 태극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우리가 물물이 태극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이제 태극은 그렇게 이제 간단히 이제 이해를 하시고요.